안녕하세요. C&R Research입니다. 오늘은 임상시험 업무와 관련한 여러 가지 직무 중에 Medical Writer 직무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Medical Writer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알아보고 Medical Writer가 가져야 할 열 가지 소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Medical Writer란 연구 결과, 제품 사용 및 기타 의료 정보를 효과적이고 명확하게 설명하는 임상시험 문서를 개발할 때 임상연구의 원칙을 적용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를 기관별 업무 위주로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 공공기관, 언론사, 병원 등에서 이루어지는 불특정 다수를 위한 질병이나 약물, 건강에 대한 기사 작성, 저술 활동 등의 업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주로 제약회사에서 이루어지는 특정 환자와 의약 전문가를 위한 약물에 대한 광고 문구, 마케팅 자료, 교육 자료 작성을 포함하여 약물에 대한 문의에 답변하기 위한 자료 작성 등의 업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약회사, 공공기관, 병원, 개인이나 학교 등 다양한 의뢰자와 이러한 의뢰자로부터 업무를 수탁받은 임상시험 수탁기관인 씨알오에서 수행하는 임상시험과 관련된 문서 작성 업무가 있습니다. 다양한 임상시험 문서가 있지만 이중 C&R Research medical팀에서 작성하는 문서들은 주로 계획서, 동의서, 보고서, 의약품 국제 공통기술문서인 씨티디, 논문, 각종 매뉴얼 및 환자 다이어리 등과 같은 특성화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Medical Writer로 업무하기 위해 항상 유념하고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사항을 보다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행하게 될 연구 분야와 therapeutic area, 즉 치료 영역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개발을 목표로 하는 적응증에 대한 병리학적 메커니즘에 대한 이해와 더불어 해당 적응증에 대한 최신의 진단법 및 치료법에 대한 지식이 요구됩니다. 또한 개발하고자 하는 의약품의 약물 작용 기전인 엠오에이를 이해하고 있어야 하며 이를 관심 적응증에 어떻게 접목시켜 의약품의 유효성과 안전성을 입증해 보일 수 있는지 고민해야 합니다. 두 번째, Medical Writer가 작성하는 글은 시와 소설과 같이 본인이나 본인의 감정이 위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Medical Writer는 해당 임상시험의 연구 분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함은 물론이며 동시에 독자들의 눈높이에 맞춰 정리하고 해석하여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Medical Writer는 앞서 살펴본 다양한 독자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잘 전달하기 위하여 데이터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이를 논리적이며 간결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Medical Writer는 무엇보다 독자가 이해하기 용이할 수 있도록 명료하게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림, 사진, 표나 모식도를 충분히 활용하여 독자의 이해를 보다 높일 수 있는 시각화에 대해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어렵고 긴 문장, 복잡한 문장 구조, 불필요한 의학 용어나 약어의 사용을 지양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Medical Writer라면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를 작성할 때 분석된 결과에 대해 정확한 해석을 바탕으로 명확한 결론을 제시해야 하며 일관성 있는 기술을 해야 합니다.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통계 분석 방법의 적절성과 분석된 결과에 대해 이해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분석된 결과를 꼼꼼하게 검토하고 살펴보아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결과와 그렇지 않은 결과를 구분하고 이를 고려하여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Medical Writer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이 필요합니다. 임상시험 디자인도 나날이 복잡해지고 있으며 다양한 목적의 임상시험이 결합되거나 동시적으로 수행되는 디자인에 대한 요구도가 높아졌습니다. Medical Writer는 이러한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하며 새로운 디자인에 대해 공부하고 적응해야 함은 물론 실제 업무에서의 빠른 적용도 필요합니다. 이처럼 medical writing은 다방면으로 높은 지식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인 교육과 전문성 개발이 요구되는 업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Medical Writer는 문헌 이외의 다양한 출처를 활용하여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하고 수많은 정보의 세계에서 객관적으로 편견 없이 정보를 검색하여 정리하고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은 Medical Writer에게 매우 중요한 자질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Medical Writer는 임상시험의 결과 해석 시에도 편견을 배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Medical Writer는 가능한 모든 방법을 고려하여 최대한 객관적이고 분석적으로 사고하고 결과를 해석할 수 있도록 노력하여야 합니다. 아홉 번째, 본인에게 필요한 지식과 역량을 습득하고 이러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해석하기 위해 의약학 전문가 및 규제과학 전문가와 소통하는 기술도 필수입니다. 다양한 전문가들과 논의할 수 있으려면 그들이 말하는 내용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 논의되어야 하는 문제를 확인하고 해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대면으로, 유선으로, 서면으로 그들을 설득할 수 있어야 하며 언어적, 비언어적인 의사소통 기술을 적절히 활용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의뢰자와 연구자를 비롯하여 유관부서 담당자들의 의사결정을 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Medical Writer에게도 project management skill은 꼭 필요한 소양입니다. 협의된 timeline을 준수하고 내부 검토 과정을 통해 문서의 quality를 향상시킬 책임이 있습니다. Medical writing 업무도 임상시험의 일부이므로 임상시험의 전체 timeline과 임상시험의 성패에도 중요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문제나 이슈가 발생하더라도 원인을 확인하고 분석하여 적절한 시정 및 예방 조치를 마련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임상시험 문서를 작성하는 업무를 담당하며 임상시험을 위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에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Medical Writer의 열 가지 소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